안녕하세요, 팁차장입니다. 오늘은 법인 등기부등본 주소 이전 셀프 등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여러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같은 관할에서 법인 주소를 옮기는 관내 이전이어야 하고요. 사내이사는 삼 인 미만 이 인 이하여야 합니다. 자본금은 십억 이하. 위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셔야 공증 없이 전자등기만으로 가능합니다. 그 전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습니다. 간인된 정관 사본과 본점 이전 결정서, 등록면허세 납부번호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온라인 인터넷 등기소에서 로그인하기 위한 전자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되는데, 등기소 방문하셔서 등기 신청 수수료 삼천 원짜리 납부하시면 나오는 영수증하고 함께 전자증명서 발급 신청서 작성해서 창구에 내시면 유에스비 형태의 전자증명서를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해서 로그인을 해볼까요? 그런데 관공서 페이지는 크롬으로 안 되는 거 아시죠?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최적화되어 있는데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종료돼서 엣지로 열어야 됩니다. 엣지를 실행하신 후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를 눌러 설정에 들어가세요. 왼쪽에 기본 브라우저 클릭, 호환성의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다시 로드하도록 허용하기, 익스플로러 모드 페이지 추가 클릭해 등기소 주소를 붙여 넣어야 합니다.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해서 나오는 사이트의 주소를 복사하셔서 아까 설정창 익스플로러 모드 페이지에 주소를 추가해주세요. 엣지로 이 주소를 열 때 익스플로러 창으로 열어준다는 설정입니다. 이후에 브라우저를 닫고 다시 실행하셔야 설정이 적용됩니다. 이제 다시 엣지를 실행하면 왼쪽 상단에 안전하지 않음을 클릭 후 팝업 및 redirection을 허용으로 변경해주세요. 왼쪽 상단에 생긴 익스플로러 아이콘을 클릭하면 나오는 두 가지 모드를 활성화해주세요. 이제 등기소 사이트를 익스플로러 창으로 열 수 있는 준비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인터넷 등기소 아이디 비번으로 로그인을 해주시고 법인 등기 전자신청을 클릭하시면 다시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뜹니다. 전자신청 로그인 클릭, 사전에 발급받은 전자증명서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및 제출 클릭하셔서 신규를 클릭하시고 법인이니까 주식회사 선택, 등기 유형은 본점 이전, 관할 내 등기 선택, 대상 법인 입력 클릭 후 해당 등기소 선택해 주시고요. 상호 명칭 검색으로 하겠습니다. 상호 기입 후 검색을 누르면 등록된 상호가 보이고요. 검색된 상호를 선택하시면 본격적인 신청서 작성란이 나옵니다. 등기 사유는 본점 이전으로 해주시고 밑에 있는 예시를 참조하여 쓰시되 날짜를 정확하게 제출일에 맞추어서 모두 통일시켜야 됩니다. 날짜가 상이할 경우 반려가 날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아랫부분도 체크해주시고 저장 후 다음으로 눌러주세요. 등기할 사항 입력 클릭하면 본점 앞에 박스를 체크해주시고 빨간색 주소 입력 돋보기를 클릭해서 시군구와 도로명까지만 검색해주세요. 변경될 주소지를 기입하시면 돼요. 건물 번호는 번지수로 기입하면 됩니다. 상세 정보까지 기입하시고 등기 원인 일자 및 원인에서 달력을 클릭하셔서 날짜는 앞서 말씀드린 모든 날짜를 통일해 주세요. 원인은 주소 변경이니까 변경으로, 이후 입력을 누르면 변경된 사항이 뜹니다. 앞에 동그라미 체크 후 저장 후 다음이 아니라 상호나 대표자가 바뀐 게 아니기 때문에 등기할 사항 입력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변경된 주소로 등기할 사항이 뜹니다. 다음을 클릭해 주시고 등록면허세 클릭하셔서 등록면허세 납부에 관한 납입지역 선택 후에 앞서 준비해둔 등록면허세 영수증에 나온 금액과 납세 번호를 기입 후 입력을 눌러주면 선택창이 나옵니다. 지방교육세는 세율에 맞추어 자동으로 기입되는데 그대로 입력을 누르면 지방교육세는 십 원 단위로 입력하라고 창이 뜹니다. 그러면 지방교육세 기입된 거에서 원 단위를 영으로 수정해줍니다. 그리고 입력을 눌러주면 아래 등록면허세 납입 금액 및 수수료가 뜹니다. 앞에 체크 후 등록면허세 수수료 저장. 다음은 행정기관 연계할 첨부서면 입력 클릭, 등록면허세 영수 확인서 요청에 클릭, 아래 동의 체크해 주시고 일괄 요청 클릭, 첨부서면 정보 입력 클릭. 여기에 이제 필요한 서류를 넣어야 되는데 정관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정관 체크 후 전자문서 제출해서 스캔한 정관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본점 이전 결정서를 첨부해야 하는데 기존 첨부 서면명에 목록이 없기 때문에 첨부 서면 추가를 눌러서 본점 이전 결정서가 목록이 없기 때문에 기타를 검색해 주세요. 기타에 체크 후 저장. 그러면 첨부 서면명에 기타가 뜨는 거 보이시죠? 기타를 체크 후 전자문서 제출을 눌러서 본점 이전 결정서를 첨부해 주세요. 그 사이 행정기관 연계할 첨부 서면 입력을 확인하면 요청 현황표의 등록면허세 영수표 확인 요청의 성공 여부가 나옵니다. 체크하시면 요청 완료로 나오면 정상입니다. 창을 닫고 신청서 작성 완료를 누르시면 신청 내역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확인을 누르면 신청 수수료 결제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체크 후 결제를 눌러 결제만 하시면 모든 게 끝납니다. 결제 후 신청서 대기에서 신청서 대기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요. 행정 업무상 순차적으로 신청 접수돼서 이, 삼 일 정도 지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만 저희도 여러 우여곡절 끝에 셀프 등기를 완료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정리해봤습니다. 등기 완료 후 사업자 등록증 변경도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법인 주소 이전 셀프 등기를 알아봤습니다. 분야를 가리지 않고 새롭게 알아내는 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팁차장이었습니다.